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9일 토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녀석들하고 저하고 산으로 운동 삼아 천천히 다녀올까 합니다. 예, 일단 녀석들 같이 여기서 출발하는 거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산에 가서 녀석들 뛰어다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녀석들 일단 풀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녀석들이 볼일 보고 있어요. 이따가 잠시 후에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자! 순돌아, 가자! 나가자! 예, 여러분들 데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자! 오랜만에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어휴, 숨차네 벌써. 저도 이제 늙어가는가 봅니다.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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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lears throat> 예, 여기는 민가가 없고 뭐 등산객이나 그런 사람이 다니질 않습니다. 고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저하고 왼수로 지낸 인간들이 또 입마개도 안 하고 목줄 목띠도 안 채우고 왜 또 그러냐, 트집 잡을까봐 미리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놈들 안 보이네. 아, 노을이 아주 신나다, 신났어. 어이구, 이리 와. 이리 와, 올라가. 간다. 나 간다, 순돌아, 이리 와. 빨리 와, 탄웅이. 어. 순돌이가 안 먹어? 야, 탄웅아. 야. 탄웅아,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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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나 안 먹을라, 간도. 가자.
순돌아, 얼른 와. 자, 못 찾았다. 씨. 풀이 있어갖고 찾았다. <laughs> 탄웅아, 얼른 와. 순돌이 때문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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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이리 와, 이리, 이리. 이쪽으로 와, 순돌아. 이리로 와야지. 이리 와서. 탄웅. 네, 순돌이 이놈은 옆에서 볼일 봅니다. 가자, 가자. 가자. 뛰어. 올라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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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도저히, 그 전에 여기 산길이 있었었는데, 행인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등산객도 일절 없고 그러다 보니까 완전 길이 보이질 않네요. 예. 그래서 길도 못 찾겠고 풀을 계속 헤쳐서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일단 저쪽 방향을 한번 올라가 보고 안 되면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자, 이리 와. 순돌아, 빨리 와라. 가자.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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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예, 이렇게 아주 길이 없어. 여기 예전에 길이 이쪽으로 났던 것 같은데, 아유, 뭐 완전 막혔어요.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하도 사람들이 맨날 한마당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짓거려 갖고 제가 한번 모처럼 애들 데리고 사람 고생 개 고생을 하더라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들이 이 풀 틈새로 다 해갖고 올라와. 좀 뱀 같은 게 있을까봐 조금 우려는 되는데, 일단 이제 길이 전에 다녔던 그 길이 약간 윤곽이 드러납니다. 예, 여기 맞게 왔네. 자, 이리 와, 이리, 이리, 이쪽으로 와. 그래, 이리 와. 순돌아, 옳지. 탄웅, 탄웅아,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아이고, 완전 개고생이다, 개고생. 야, 주인장이 먼저 앞장설게. 자, 내가 먼저 길을 터놓을게. 따라와. 그렇지.
아이고, 탄웅이 봐라. 이거 봐, 이거 막 들고 나가나 막. 아, 가자. 이것도 예전에 화전민이 밭으로 사용하던 건데 지금은 농사를 짓지 않는가 봅니다. 완전 풀밭이 풀밭. 예. 예, 아침 이슬이 있어갖고요. 예, 다 젖었어요. 예. <laughs> 가자. 가자. 이리 와. 예, 제가 유튜브 돈 벌어 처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럴 것 같았으면은 벌써 때려치웠어요, 여러분들. 예, 오로지 여러분들이 우리 진돗개, 우리 아이들, 아이고, 이거 봐, 여러분들. 신났다. 신났어. 예, 이렇게 풀숲을 헤치고 이렇게 다니는 체험도 아마 이놈들이 태어나서 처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마음껏 즐기고 놀게끔 제가 이런 기회를 준 겁니다, 녀석들한테. 예, 어차피 뭐 찐득이 약을 먹어갖고 효과가 있어갖고 찐득이는 몸에 붙은 거 없는 거 다 확인했어요. 그리고 운동 갔다 와서 탄웅이하고 순돌이는 찐득이 약을 먹일 겁니다. 이번에 먹이면 올해는 끝나는 거예요. 노을이는 먹이고 싶어도 안 돼. 임신 중이라 혹시 그 약 성분이 잘못되면 또 안 되잖아요. 예. 가자. 이리 와. 아휴, 뭐 가더라도 계속 풀이니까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아유, 또 알람 같은 게 못 들어와 갖고 잠깐 꺼졌어요. 다시 연결했습니다. 혹시 멧돼지라도 나타날까봐 아무리 강심장이라 해도 사람은 멧돼지한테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허리춤에다가 손도끼를 착용한 상태입니다. 예. 나름대로 혹시 나타나면은 <clears throat> 뭐 아이들이 뭐 몰고 하겠지만은 개들도 힘들어요, 멧돼지한테. 통상개 뭐 한 5마리 정도 매달리면은 뭐 멧돼지를 퇴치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멧돼지가 아주 좀 위험한 동물이에요. 개들이고 사람이고. 그래서 자기 보호를 하려면은 멧돼지를 안 만나면 다행이겠죠. 만나게 되면은 혹시 공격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때는 자기 방어를 위해서 손도끼를 사용해야겠기에 착용하고 왔어요. 근데 웬만해서 멧돼지가 쓰러지질 않습니다. 예. 도끼로 머리 부위를 쳐도 한 방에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 예, 굉장히 공격성이 멧돼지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유, 저쪽으로 가야, 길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난번에 제가 그 <clears throat> SBS 생방송 투데이 거기 자연인으로 나올 때도 바로 이 산이었어요. 저 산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칡덤불이 너무 얽혀 있어 갖고 개들은 저 불 밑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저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낫을 가져와고 일일이 다 쳐서 올라간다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한테 녀석들 실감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을이나 초겨울에 혹시 이것들이 다 말라 비틀어져서 낙엽이 떨어지고 좀 이렇게 보이고 이러면은 그때 한번 산에 올라가 갖고 나무 사이에 경사는 좀 세요. 여기도 악산입니다. 좀 녀석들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운동하는 모습, 또 혹시 수렵성은 얼만큼 좀 있나 그런 것도 테스트할 겸 겸사겸사 내려와 순돌아. 이제 옳지, 이리 와. 가자, 이제 가자 가자. 너 왔던 길 기억을 하고 가라. <laughs> 네, 가겠습니다. 자, 이쯤 돼서 이놈들 좀 힘도 빠지니까 간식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순돌아, 이리 와. 하는 게 너부터 얼른 먹어. 옳지. 야, 순돌아, 이거 안 먹어? 노을이, 이리 와. 그렇지. 야, 순돌이. 야! 그렇지. 아우, 이 새끼 확 물어, 이씨. 살살 물어야지, 확. 못 찾았어? 이 멍청한 놈, 씨. 응. 야, 좀 먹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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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풀숲에 떨어지면 못 찾아. 에이, 이놈의 새끼, 씨. 야. 옳지. 야, 노을이.
꼴통 수고해서 올라오냐고. 가자 이제. 얼른 먹고 참 먹을 시간 줘야지. <laughs> 아이고 씨. 이놈도 올라오느냐고 힘들었으니까 요 간식을 좀 오리 목뼈, 진짜 오리 목뼈, 날개가 아니라 요걸 조금 먹음으로써 에너지가 조금 충전되겠죠. 갈 거야 탄웅아 이제. <clears throat> 가자 이제. 가자. 저 아래 가서 또 좀 줄게. 가자. 옳지. 아이, 잘 간다. 가! 가자. <laughs> 가자. 돈다 저 가서 줄게. 가. 가자. 가자, 탄웅 얼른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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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갈로. 아. 눌러, 얼른 와. 노을이. 가자. 아유. 가. 뭐야, 이 와중에 또 볼일 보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풀뿌리에 걸리고. 아유, 저도 넘어지겠어요. 아. 어이구, 누구야? 탄웅이야? 야, 그냥 풀숲으로 다이빙을 했어. 가자. 야, 이거를 헤치고 길을 만들어서 가려니까 조금 더뎌요. 가자, 노을이로. 네, 노을이가 오른쪽으로, 우회전. 이쪽으로. <laughs> 야, 이리 와. 옳지. 노을이 똑똑하네. 가, 내려가. 순돌이도 옳지. 아, 그놈도 잘 내려간다. <laughs> 자, 이제 이놈들 중간에서 간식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 씨. 하나. 옳지. 노을아, 이거 안 먹어? 노을이 볼일 보나. 노을아, 이리 와. 응. 응. 꼴통크림 하나 더 먹어. 응. 살살 물어, 이 새끼야. 자, 이제 가자. 다 먹었어? 가. 내려가자. 탄웅아. 가, 얼른. 가, 얼른. 가라고. 가. 이리 와. 예, 제가 손도끼를 준비해 왔어요. 요 날은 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것도 뭐 비치면은 뭐 혐오감이 드니 어쩌니 또 그럴까봐 최대한 쓸데없는 소리 안 나게끔 하겠습니다. 아주 그런 거에 너무 치갖고 노이로제 걸리겠어. 유튜브고 뭐고 아우 짜증나요 진짜 그런 것 때문에. 자, 이제는 내려간 데가 좀 시간이 걸리니까 내려가서 집에 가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수고했다. <laughs> 예, 돌아왔습니다. 순돌아, 이리 와. 영상이 또 너무 길으면 여러분들 조금 짜증날 수도 있어요. 뭐 재밌게 보신 분은 길어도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혹시 영상을 제가 한번 보고 편집할 부분이 있으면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엔간하면 다 그냥 내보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녀석들 오늘 저와 산에 한번 올라가서 녀석들 새로운 체험을 한번 하게끔 기회를 한번 줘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토요일, 일요일, 내일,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